얌전히.
냄새 맡게 해야 돼. 마음에 들어. 마음에 들어.
<laughs> 부끄 지금 겁났어, 약간. 겁이 났어.
마음에 들어.
아!
씻어도 괜찮아.
<laughs>
절대로 안 놀래.
크리미가 양반이구나. 부끄가 쫄보라서. 어머, 어머, 어머!
하는 거야.
아, 귀여워! 어떡해! 부끄. <laughs> 아, 귀여워, 어떡해! <laughs> 부끄 이런 건 처음 봤거든. 어머, 어머! 쟤 좀 봐. 너무 귀여워. 얘 좀 봐. 아우, 어떡해. 너무 귀엽다. 뒷다리로 맞는다. 조심해. 오! <laughs>
말은 절대로 초식동물이기 때문에 물게 안 돼.
저 그러다가 괜찮아?